안녕하세요. 분양 소식을 전하는 정은희 실장입니다. 오늘은 세종 오생활권과 접근성이 높으며 세종국회의사당과 직선도로로 이용이 가능한 청주 토지를 소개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현재 토목공사가 진행 중인 청주 전원주택지 은적더에스는 금방 전원주택의 마을의 형태가 완성이 될 듯합니다. 청주 토지를 찾다 보면 건축 가능한 소형 토지를 찾기가 정말 어렵습니다. 토지를 찾더라도 인허가 및 토목공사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아 전원 마을의 단지로 조성된 작은 토지의 수요가 몰리고 있습니다. 개발행위 허가 후 토목공사를 진행하게 되는데 필지별로 구분해 성토와 절토, 옹벽 공사 등이 이루어지며 기반시설 설치, 단지 내 도로공사라 들어갑니다. 건축법상 너비 사 미터를 충족하여야 하지만 은적더에스는 단지 내 차량 이동 내 편의상 육 미터로 설치가 되는 듯합니다. 은적더에스는 청주시 강내면 저산리에 위치한 소액 투자 가능한 토지로 대지 면적 전용 면적 백 평에서 백칠십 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계획관리 지역으로 총 스물여덟 개 필지로 구성된 전원마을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삼월 말부터 분양이 시작되었고 이천이십이 년 칠월 현재 스물여덟 개 필지 중 일곱 개 필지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. 구십팔 평형 토지부터 백육십 평형 토지까지 다양한 크기로 선택이 가능하며 소액으로 충분히 투자가 가능한 지역이니 관심있게 보시면 좋을 듯합니다. 은적산이 품고 있는 위치에 햇살이 잘 비춰주는 남향의 완만한 형태의 토지를 찾으신다면 현장 예약 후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